네, 플뢰르 카디건 모티브 연결하는 동영상이고요. 지금 제가 뜨고 있는 거는 L 사이즈의 뒷판 부분 연결을 먼저 하고 있어요. 근데 모티브 연결은 항상 가로를 전부 다 연결하고 세로를 전체를 연결하는 게 좀 연결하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뒷판을 가로로 연결을 하고 있고요. 현재 네 줄이 연결이 되어 있고, 예, 앞으로 또 네 줄을 더 연결할 차례예요. 그래서 모티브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실은, 어, 내가 모티브를 연결할 전체 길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전체 길이의 한 두 배 정도 되도록 실을 끊으시면 돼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넉넉하게 길이는 두 배 정도. 그리고 사용하는 돗바늘은 조금 끝이 뾰족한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끝이 꺾여 있는, 음, 요런, 요런 돗바늘이 사용하시기가 조금 더 편해요. 음, mattress stitch로 연결을 할 거라 기존에 우리가 하던 코바늘에서 배웠던 방식과는 조금 까다로운 방식이어서 아무래도 앞이 좀 뾰족한 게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자, 첫 번째 모티브부터 연결을 하면, 자, 지금 새로 연결할 모티브를 아래쪽으로 잡고요. 어, 모티브의 구조가 이 가장자리가 사슬이 두 개예요. 그러면 이 한 가지 사슬, 요 첫 번째 사슬 여기에서부터 이쪽에 첫 번째 사슬인 여기까지 요렇게만 연결을 해 나갈 거예요. 쭉쭉쭉쭉. 그래서 지금 시작 모티브 사슬이 여기입니다. 시작 사슬이 여기고 바늘을 밑에서 위로 연결을 한 다음에 이제 감출 정도의 분량만큼의 실을 남겨놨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연결 중인 모티브 마찬가지로 첫 번째 사슬이 여기죠. 이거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감침질 하듯이 한번 연결을 해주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한번 연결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시작이에요. 사슬의 바깥쪽 부분, 바깥쪽 부분을 이렇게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떠나갈 거예요. 오른쪽 한번, 왼쪽 한번 순서대로. 이쪽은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겠죠. 대바늘에 옆선 연결하는 것과 동일한 방법을 코바늘 사슬 부분에다가 적용을 한 스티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음, 이렇게 사슬에 한 가닥을 남겨놓고 쭉 연결을 해나가는 거예요.
코 개수가 모든 모티브의 사슬 모양의 이 가장자리 코 개수가 정확하게 맞아야지 이 연결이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지난번에 모티브 뜰 때 설명을 드렸지만 모티브의 마지막 마무리를 반드시 돗바늘로 깔끔하게 연결을 해 놓으셔야지 코수가 맞아요. 얍. 이렇게 얍. 아이고, 얘가 자꾸 콧등이 끼어 들어가서 사슬만 되어 있는 파트가 좀 아무래도 음, 자꾸 간섭을 하네요. 됐다. 음, 됐다. 이렇게. 음. 뭐 옆면은 그냥 요대로 쭉 똑같이 반복을 하는 거고요. 이제 모티브와 모티브 사이 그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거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얼른 해서 거기를 알려드릴게요. 그 모티브 이거 돗바늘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때 쭉 연결해서 한 번에 잡아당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일단 한 코 한 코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음, 텐션으로 딱 만든 다음에 넘어가는 타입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 개를 느슨하게 다 연결하고 쭉 잡아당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어, 어디 어느 파트는 잘 당겨지고 어느 파트는 느슨해지고 그러기가 좀 쉬워요. 이를테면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번에 해서 여기서 바짝 당겨버리면 이쪽은 많이 당겨지고 이쪽은 덜 당겨지고 해서 텐션의 차이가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싫어서 한 코 한 코를 다 정확한 텐션으로 맞춰서 그때그때 다 당겨놓고 넘어가요. 이제 손이 좀 더 가긴 하지만 그래야 조금 텐션의 차이가 좀 덜 생긴다고나 할까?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바늘에 옆선 연결을 할 때도 그런 식으로 보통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다 끝내놓고 다음 코로 넘어가요.
지금 콘찬사 작곡의 우리 가곡 청산의 삶이라 박인수의 노래였습니다. 그 감미로운 우리 가곡 나가는 동안에 김환호 말씀에 빵 터졌어요.
얍.
콘스탄차가 쇼팽을 외면했던 이유가 있을 거다.
바로 아마 반지의 말이 작아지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결국 큐텍의 잘못이 되는 거고요. 고백할 때 반지 알 사이즈, 알 사이즈도 중요하다.
아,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블로킹을 안 한 상태예요.
그러면 전에 한 번 더 공지할게요.
음, 많이들 모티브 블로킹을 하고 나서 연결하시는데, 어, 저는 그냥 연결하고 겉에서 정리하는 스팀만 줄 생각입니다.
청취율 인생 이벤트 유튜브 티스푼 들어오시면 화요일 생방송을 라이브로 또 들을 수 있는데요.
예.
우리 방송 보고 들으면서 클래식 앨범 채널
그, 이렇게 일일이 꽂아서 블로킹 하는 게 익숙치 않아서 그냥 할 겁니다.
지금 원하시는 랩철 보내주시면 추첨 통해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립니다.
어, 하시는 대로 하셔도 됩니다.
보이는 라디오 진행하는 거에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예요. 샵 구사일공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육일이 인구학생분의 신청곡입니다. 차이콥스키의 사계 가운데 유월 엠버, 에브게니 스베틀라노프가 지휘하는 러시아 국립교향악단의 연주입니다.
이 끝이 살짝 휘어진 이 돗바늘이 이거 연결하기에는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반드시 내가 연결하는 코가 위와 아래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는지 그거 확인을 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 한길긴뜨기 두 번째 한길긴뜨기에서 세 번째 한길긴뜨기로 통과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음, 여기 두 번째 한길긴뜨기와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통과할 차례. 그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시면서 하셔야 밀리지 않습니다. 자, 지금이 마지막이에요. 세 번째 한길긴뜨기랑 첫 번째 사슬, 코너의 두 개 중에 첫 번째 사슬을 통과하는 스티치를 했고요. 이거. 그 다음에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한길긴뜨기랑 첫 번째 사슬을 통과하는 스티치를 했어요. 이러고 나면 지금 마지막 통과한 사슬, 스티치 요 사슬에 바늘을 넣고 바로 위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얘가 한길긴뜨기고 얘가 첫 번째 사슬이니까 이 첫 번째 사슬을 밑에서 그냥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마찬가지로 새로운 모티브 이쪽 것도 똑같이 들어가야 돼요. 얘가 지금 마지막으로 들어간 사슬 파트였고요. 이쪽에서의 들어가야 되는 사슬은 여기가 되겠죠. 요거, 요게 첫 번째 사슬.
음, 요게 첫 번째 사슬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공그르기 하듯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시작. 음, 코너 부분은 너무 늘어지지 않게 바짝 당길 건 아니지만 늘어지지 않을 정도로는 텐션을 주셔야 돼요. 네, 다시 모티브 처음부터 시작이죠. 연결하기가. 음. 음, 연결하는 거 힘들다고들 얘기들을 하도 많이 들어서 그렇게 오래 걸리나 했는데 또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는 것 같은데 다들 빨리 완성하고 싶은 마음이라서 그런 건지. 먼저 하신 분들은 이 스티치는 아마 mattress stitch는 비슷하게 하셨을 거고요. 이 모티브와 모티브 사이의 코너 부분 거기만 저랑 동일하게 하시고 있는지만 확인을 해주세요. 뭐, 물론 이제 얘가 정답이라고 제가 뭐 주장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니까 괜찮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코가 이제 작아진 것도 빼먹지 말고 위치 잘 찾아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잘 보이죠? 자, 길긴뜨기에서 마지막 사슬, 첫 번째 사슬까지 그쵸. 네, 저기 연결은 다 됐고요. 아래쪽 연결하고, 음, 아래쪽 한 다음에 다시 이 위쪽 부분 들어가서 다음번 이 부분이죠. 네, 이렇게 연결하고 다시 새로운 모티브, 음, 아까 마지막 통과한 사슬에서 다시 이쪽 새 모티브의 첫 번째 사슬, 요게 첫 번째 보이죠? 네, 요렇게 해서 여기 또, 또 당겨주고 또 다시 시작. 음, 생각보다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저만 그런가요? 네, 이런 방식으로 쭉 연결을 하셔서 뒷판 연결하고 앞판, 소매 각각 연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각각 판의 경계 부분을 다시 연결을 할 거예요. 일단은 네, 뒷판에 지금 가로로 연결을 하고 있으니까 가로 연결이 끝나면 세로 연결을 다 하고 앞판도 마찬가지로 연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선 연결에 들어갈 거예요. 어, 소매도 각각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소매랑 몸판이랑 연결하고, 중간에 제가 떠보다가 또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그때 다시 또 찍어서 말씀드릴게요. 네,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고요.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세로로 쭉쭉쭉쭉 연결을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스팀을 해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